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요일도 아침에 총 다섯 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일 번부터 오 번, 오 번까지고요. 일 번은 두화서심 일월화, 이 번은 황화색솔 황비, 삼 번은 철구, 사 번은 무명 중합중투, 오 번은 서반사피입니다. 자, 일 번을 보시면 네, 두화서심 일월화입니다. 두화서심 일월화 잘 길러진 종자목이고요. 어, 두화서심 일월화의 길이는 보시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최대 폭이 보시면 일, 일 센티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치마에 약간의 데미지가 하나 있는 상태입니다. 일화 서심, 두화서심 일월화 송 한쪽짜리입니다.
이것은 일 번이었습니다. 이 번은 황화색설 황비입니다. 황비의 길이는 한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표토위로 신화가 하나 달려있는 형태입니다. 황화색설 황비, 이것은 이 번이었습니다. 네, 삼 번은 황화 살구, 촉수는 한 이 점 오 쪽 되는 것 같고요. 황화의 길이는 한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황화 살구, 이것은 삼 번이었습니다. 사 번은 중합중투입니다. 전지축의 모양이 잘 발전한 종자목입니다. 엽성이 처짐이 없고요. 일엽성으로서 무늬의 발전이 좋은 종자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목공류를 잘 갖추고 섬세하게 앞동으로 잘 발전한 중합중투 두 쪽짜리였고요. 길이는 그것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중합중투 오 번이었습니다. 예, 육 번은 전지축이 멋지게 발전한 서반사피입니다. 뿌리도 보니까 상당히 좋고요. 뭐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는 서반사피, 전지축의 추세가 잘 발전한 종자목입니다. 서반의 머리가 예, 잘 서반으로 잘 들어간 서반사피, 총 촉수는 네 쪽짜리입니다. 서반사피 총 길이는 전지축의 길이가 최대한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넓이는 영 점 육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서반사피는 사 번이었습니다. 오 번이었습니다. 예, 거기는 총 다섯 분을 등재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